꿀을 선택할 때 유기농인지 확인하고 원산지도 확인하게 되죠. 시중에는 사양벌꿀이 많고 당 섭취를 줄이는 게 좋다는 건강정보 관심에 더 좋은 당을 찾게 됩니다. 감로꿀은 꽃에서 채밀한 꿀이 아닌 전나무 수액의 감로를 벌이 채집해 만든 천연꿀로 혈당지수가 상대적으로 낮고 미네랄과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바실리사 감로꿀은 그리스에서만 자라는 전나무종에서 채취한 명품꿀로 유기농 생 로열젤리와 함께 담아 더욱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국내를 포함해 전나무가 자라는 곳은 많지만 기후 특성에 따라 그리스에서만 자라는 희귀종으로 품질이 높습니다. 항산화에 관심이 많아서 로열젤리만 챙겨 먹어보기도 했는데 신맛이 강해 꾸준히 챙겨 먹기 어렵고 달리 먹는 방법이 없었어요. 바실리사 감로꿀은 로열젤리와 함께 섭취할 수 있고 거부감 없는 산뜻한 단맛으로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아침에 자주 먹는 사과 샌드위치나 샐러드에 대체당 대신 꿀을 사용하면 건강한 단맛과 함께 풍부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어서 꼭 활용하고 있어요. 그릭 요거트에 다양한 과일과 감로꿀을 함께하면 건강한 아침 식사로 준비하기 좋습니다. 바실리사 감로꿀은 어떤 첨가물도 넣지 않은 100% 유기농 천연꿀로 온가족 건강관리를 위해 섭취하면 좋은 식품이에요. 꿀도 종류에 따라 목이 따가울 정도로 단맛을 갖고 있기도 한데 바실리사는 그냥 먹어도 부드러운 맛과 향으로 부담 없이 챙기기 좋습니다. 그리스에서 채취한 품질 높은 100% 유기농 바실리사 감로꿀로 더 건강하고 맛있는 식단 준비해보세요.